늑대에 대한 흥미로운 사실 top five. 일. 무리 생활의 리더는 알파가 아니다. 많은 사람들이 늑대 무리의 리더를 알파라고 알고 있지만 최근 연구에 따르면 가족 중심의 무리 구조로 이루어져 있다고 합니다. 부모인 수컷, 암컷과 무리를 이끌며 새끼들이 그들 뒤를 따릅니다. 즉, 무리의 리더는 단순한 알파가 아니라 부모 역할을 하는 존재인 셈이죠. 이. 목소리로 서로를 구분할 수 있다. 늑대의 울음소리는 고유의 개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같은 무리의 늑대들끼리는 각자의 울음소리를 구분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서로의 위치를 파악하거나 사냥 중인 동료를 찾습니다. 늑대의 울음소리는 최대 십 킬로미터 떨어진 거리에서도 들릴 수 있을 만큼 강력합니다. 삼. 한밤중의 울음, 사실은 사냥 신호가 아니다. 종종 늑대들이 달을 보며 우는 모습으로 묘사되지만 실제로 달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늑대의 울음은 의사소통의 도구로 사용됩니다. 무리의 위치를 알리거나 길을 잃은 동료를 부르는 용도로 울음을 사용합니다. 사. 하루에 팔십 킬로미터 이상을 달리는 지구력 챔피언. 늑대는 단거리 속도보다는 지구력이 뛰어납니다. 먹잇감을 추격할 때는 시속 육십 킬로미터로 짧게 달릴 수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장거리 능력입니다. 늑대는 먹이를 추적하기 위해 하루에 최대 팔십 킬로미터 이상을 이동할 수 있으며 장시간 거리도 지칠 줄 모르고 따라갈 수 있는 놀라운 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 하루에 먹을 수 있는 고기 양 최대 구 킬로그램. 늑대는 사냥에 성공하면 한 번에 최대 구 킬로그램의 고기를 먹을 수 있습니다. 먹잇감을 한꺼번에 많이 먹어야 하는 이유는 다음 사냥이 언제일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냥에 실패하면, 사냥에 실패하면 최대한 많이 먹어두는 전략을 사용하는 것이죠. 늑대는 뛰어난 지구력과 협동 능력으로 사냥의 대가로 불리며 울음소리와 무리 생활의 전략적 지능으로 자연 속에서 완벽한 팀워크를 발휘하는 동물입니다.